안녕하세요, 아토도깨비입니다. 오늘은 드래곤볼 슈퍼에서 나온 오공 블랙과 관련된 변신을 모아봤습니다. 먼저 노멀 상태,
なんと悲しい光景か。えだろう。嬉しいですね。君に私を評価していただけると。
다음 초사이어인 상태. 초사이어인은 코믹스에만 등장합니다. 다음 초사이어인 로제,
どうだこの色。美しいだろう。お前らのセンスに合わせて名付けるとしたら、ロゼ。そう。スーパーサイヤ人ロゼ。
다음 포타라 합체 자마스, 오늘 소개할 피규어는 반프레스토의 드래곤볼 레전즈 클러브 오공 블랙 제품입니다. 모바일 게임 기반으로 제작되었는데 오공 블랙의 사악한 표정이 일품이고 머리도 날리고 있어 역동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색감도 전체적으로 좋고 음영도 적절하게 섞여 있어 입체감도 살아있습니다. 오공 블랙 팬들에게 추천합니다. 제품의 간단한 정보와 점수입니다. 나눔 방법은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